안녕하세요. 시원스쿨 아이엘츠 전문 강사 리김입니다. 네, 다들 아실 겁니다. 캠브리지 아이엘츠 18에 오늘 저랑 같이 이 reading 토픽 저랑 OT 영상을 또 찍게 되어가지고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16, 17, 18 저랑 같이 함께 하게 되었는데요. 이 reading 부분 제가 이렇게 참여하게 되었고요. 영광스럽게 오늘 저랑 같이 OT를 보면서 왜 시원스쿨 아이엘츠가 또 리김과 만나면서 최강이 될 수밖에 없냐라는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. 총 세 가지로 나뉘어져 있는데 수강 대상, 강의 특징, 그리고 마지막은 수강 혜택입니다. 짧고 아주 쉽게 얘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수강 대상인데요. 7.0 이상을 목표로 하는 수험생이에요. 근데 뭐 꼭 7.0이 아니더라도 6.5, 뭐 6.0 대도 괜찮아요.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조금 스피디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뭐 해석본이라든지 아니면 포인트를 조금 놓칠 수도 있을 거예요. 왜냐면 당장 또 시험 보는 분들을 많이 공부시키려고 하는 거니까. 그리고 이건 사실 진짜 맞아요. 캠브리지 18이기 때문에 바로 시험 트렌드 학습하기에는 진짜 최적화가 돼 있다는 건 진짜 맞습니다. 그리고 캠브리지 18권에서 또 트렌드가 조금씩 바뀌고 있거든요. 이제 궁금하지 않으세요? 그래서 그 부분들을 빨리 익히실수록 시험장 가시면 점수는 더욱더 오를 수밖에 없겠죠. 왜냐? 제가 꿀팁들 많이 알려주니까. 그리고 시험 직전 실전 감각을 익히는 거, 최종 점검하는 거 아주 중요하죠. 그래서 모의고사 보시고 제가 모르는 것들을, 틀린 것들 이렇게 요점 정리한 것만 보셔도 도움이 되실 거예요. 강의 특징입니다. 이제 강의 특징은 유형별 풀이 skill이 들어가고요. 그 다음 두 번째, 정답하고 오답 설명 당연히 들어가고요. 함정 문제까지 분석을 하고 있어요. 이번에 캠브리지가 multiple이 또 많아졌거든요. 그래서 함정 문제 trap에 걸리신 분들이 많습니다, 여러분. 그래서 그 분들을 제가 다 꺼내 드리도록 할 거예요. 그리고 그전엔 사실 이렇게 정답 위주로 많이 설명해 드렸는데 이번에는 오답, 함정 많이 빠진 것들, 그런 부분들도 왜 틀렸을까? 같이 고민해 보는 그런 시간이 될 거예요. 그래서 좀 더 담백하게 만들었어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. 이렇게 색펜으로 이쁘게 만들어 놨죠. 그쵸? True, false, not given. 자, 이제 강의 특징 두 번째인데요. reading에 가장 많이 나오는 빈출 어휘를 정리를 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저만의 독보적인 릭스 팁을 통해서 이렇게 바뀌는 거죠. 뭐 follow 하면 이제 따르다, 네, abide by 바로 준수하다, 이렇게도 바뀔 수 있고요. comply with 이렇게도 바뀔 수 있대요. 순응하다, 따르다. fashion out of라는 표현도 패션이 이런 패션이 아니고요. 여러분 사전 당장 한번 켜보세요. 바로 만들다라는 뜻을 갖고 있거든요. 동의어가 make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. 이거 참 궁금하지 않나요? 왜 패션이 왜 만들다가 아니지? 제가 많은 학생들한테도 물어봤는데 잘 모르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단어를 알아두는 거 너무 중요하다. 리낌과 알 수 있다. 자, 이제 강의 특징 3.
이제 전문 강사인 건 뭐 확실하죠. 벌써 이제 세 번째 저랑 같이 함께 됐어요. 시원스쿨에서만. 저는 이제 캠브리지 11부터 인강을 찍게 되었는데요. 이제 릭스팁 <clears throat> 보기 읽을 때 이렇게 positive, negative, neutral, 중성인지 확인하는 그런 유형별 스킬도 알려줄 거고요. 이게 긍정인지 부정인지 마찬가지야. 뭐 선생님 저는 시간이 부족하다. 그러면 키워드 없는 부분 과감하게 도려내세요. 이런 말도 거침없이 이제 하게 될 겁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은 제가 말하는 대로 열심히 습득하시고 따라오시면 돼요. 그래서 문제 풀이에 투자하는 그런 스킬 전수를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수강 혜택 이제 들어가는데요. 첫 번째, 공부 질문 게시판을 통해서 학습 관련 질의를 저한테 이제 할 수 있어요. 이제 제가 시간 날 때마다 계속 답변을 해드릴 거고요. 그쵸? 그리고 캠브리지 아이엘츠 Reading 한글 해석을 제공을 해요. 이제 우리가 한국인이다 보니까 이게 해석본이 좀 필요할 때가 있거든요. 그리고 제 설명이 모두 100% 완벽할 거라고 저도 생각하지 않아요. 왜냐? 저는 스킬로도 풀고 그 다음 시험장 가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게 답인가 저게 답인가 하면 이제 스킬로 잡아주려고 많이 노력하다 보니까 해석을 다 100% 여기 할 수 없다고요. 그렇게 되면 막 2시간씩 촬영이 이어지겠죠. 그럴 때 여러분들이 여기 있죠. 커뮤니티 코너로 가셔서 로그인 하신 다음에, 그죠? 그 다음에 공부 자료실이 있어요. 공부 자료실 어디에 있냐면 누르잖아요. 그럼 공부 자료실이 여기에 위치해 있다고요. 그러면 이 세 번째 위치인 요 칸을 누르시면 바로 한글 해석을 제공해 드립니다. 이것만 돼도 대박이다. 그쵸? 공부에 도움이 많이 되겠어요. 자, 그래서 오늘 OT 리김 선생님과 함께한 이 아이엘츠 캠브리지 18 저랑 이제 공부하실 준비 되셨나요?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점프 스타트 만들어 드릴 거예요. 한 방에 뛰어가지고 개구리처럼 7점으로 가는 그런 어떤 자양분이 될 수 있는 준비가 돼 있으니까요. 바로 따라오시고 저랑 같이 그럼 1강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리김 강사였습니다.